이사야 삼십오 장. 광야와 사막이 즐거이 노래하고 불모였던 땅이 기뻐하며 꽃을 피우리라. 봄꽃이 만발하는 듯 하니 노래와 빛깔의 합주로다. 레바논의 걸출한 영광, 눈부신 갈멜, 황홀한 샤론을 선물로 주셨도다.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 눈부신 위엄과 장엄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도다. 맥풀린 손에 힘을 불어넣고 약해진 무릎에 힘을 돋우어라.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전하여라. 용기를 가져라. 기운을 내라. 하나님께서 오고 계신다. 모든 것을 바로 세우시려고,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시려고 여기로 오고 계신다. 그분께서 오고 계신다. 너희를 구원하시려. 보지 못하던 눈이 열리고 듣지 못하던 귀가 들을 것이다. 절던 자들이 사슴처럼 뛰고 목소리 잃었던 자들이 소리 높여 노래할 것이다. 광야에 샘물이 터지고 사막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뜨거운 모래밭이 시원한 오아시스로 변하고 바싹 말랐던 땅에 물이 흘러넘칠 것이다. 비천한 승냥이도 마음껏 물을 마시고 불모였던 땅에 초목이 무성해질 것이다. 큰 길이 열릴 것이다. 야만스러운 자, 반역하는 자는 거룩한 길이라 불리는 그 길에 들어가지 못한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길, 바보라도 길 잃어버릴 염려 없고 사자나 위험한 들짐승이 없으며 어떤 위험이나 위협도 없는 길. 오직 속량받은 사람만이 그 길을 걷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몸값을 치러주신 백성, 그 길을 걸어 돌아올 것이다. 사라지지 않는 후광, 그 기쁨을 두르고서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올 것이다. 고향은 기쁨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그들을 환영하고 모든 슬픔과 한숨은 뒷걸음쳐 사라질 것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삼십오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본문은 심판 이후에 도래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과 회복의 미래를 노래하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본문의 소망의 메시지에서 가장 놀라운 대목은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사막과 광야에 큰 대로가 날 것입니다. 그 대로는 거룩한 길이라 불릴 것인데 거기로 행하는 자들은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들 뿐입니다. 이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임박한 멸망, 그리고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될 운명 가운데 있는 유다의 백성, 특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남은 자들, 즉 구속함을 받은 자들에게 이 소망의 메시지는 가슴 설레는 소망이며 모든 것을 견디게 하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이 회치를 해가면서 너희는 괜찮을 것이고 아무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메시지입니다. 비록 어려움이 오고 환난의 날이 오겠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마침내 자기를 신뢰하는 자들을 구하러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인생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 재림의 약속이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의 모든 괴로움을 이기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인생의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